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갤럭시 코인의 차트 분석을 진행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갤럭시 코인이 지금 업비트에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장 이후에 이제 조정받으면서 빗썸에서도 지금 윗꼬리 길게 달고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갤럭시 코인의 빗썸에서 가격 3,438원, 그리고 지금 업비트에서 가격 3,457원 정도로 거의 이제 유사한 가격이기 때문에, 자, 업비트에서 갤럭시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이제 빗썸에서는 상장이 한 6주 전에 먼저 이제 상장, 6주가 아니네요. 자, 23년도 9월 달에 이제 상장이 돼가지고 지금 과거 차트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한 10개월 전에 상장된 빗썸 차트를 가지고 우리 갤럭시 코인의 지지선과 매물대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단타 전략 그리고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갤럭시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5일 금요일에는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4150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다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 여기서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레이어 제로 코인이었습니다. 자, 7월 5일 무너졌다 반등하는 반등 타점에서 이제 타점 공략하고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6월 말 6월 29일 토요일에는 똑같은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천가 3,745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코인이지만 이제 과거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60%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빠져서 7월 달에 다시 베팅해서 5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제로 코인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런 기회들이 또 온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이제 매매해야 될지 종목 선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따라잡다가 크게 물려서 손실이 큽니다 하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반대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폭락했다가 지지선 지켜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 네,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좀 매매 전략 성공률 높으니까 같이 수익 창출해 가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 바로 들어갈 코인에 대한 우리 정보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갤럭시 코인의 빗썸 차트 기준으로 일봉상 차트입니다. 먼저 이제 갤럭시 코인이 신규 상장 이후에 한번 여기서 이제 작전 걸리면서, 자, 여기가 지금 2,200원인데요. 14,000원까지 6배 폭등했다가 윗꼬리 달고 폭락했고요. 다시 이제 거래량 들어온 캔들 눌림목 부근에서 또다시 얼마까지? 약 8,500원까지 시세 분출 나왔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 과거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가지고 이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이번에 만들어진 위 변곡을 가지고 이제 매물대를 설정을 했을 때, 자, 현 시점 바라볼 수 있는 목표가 3,650원에서 약 4,000원 캔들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을 이탈하고 이제 저항받고 윗꼬리 달고 다시 이제 조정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 시 여기 돌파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3,650, 4,000원짜리 뚫어내면 이제 위로 목표가 4,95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4,950원 변곡을 돌파하고 밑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이탈하면서 무너졌는데, 다시 그 자리를 뚫어내면 위로 추가 목표가 얼마까지? 자, 4,950, 그리고 이제 6,500, 그리고 8,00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 드릴 거니까요. 자, 갤럭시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위로 이제 목표가 전략, 자, 이번에 이제 업비트의 신규 상장되면서 대량 거래가 폭락한 바닥에서 터졌다. 그렇기 때문에 1차 저항 3,650원에서 4,000원짜리 저항대 염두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 과거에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줬었던 변곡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가 매물대다. 그리고 그 가격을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4,950원. 그리고 꺾이면 매도, 이 눌림목자리 반등하면 재공략, 그 다음에 다시 돌파하면 추가 시세 6,500원까지 상방 보시고요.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6,500원 뚫어내면 추가 시세 어디까지? 8,000에서 9,000까지 상승 보시면서 이 우상향 추세 구간에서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지지선 이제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이번에 이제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면서 지금 저점 자리를 높여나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으로 3,100원짜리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론 여기 2,400원짜리가 저점이에요. 근데 이제 거래량 터지고 그 터지기 이전에 만들어진 저점이 2,750원, 2,400원이니까 이 저점 부근까지 좀 무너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100원짜리를 안 깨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위로는 3,650 돌파 여부 체크, 4,000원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4,950원까지 상승 보시면서 여기서 이제 3,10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3,650, 4,000원짜리 돌파하는지 체크하고 뚫어내면 추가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으로 갤럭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까 브리핑 드린 우리 갤럭시 코인의 3,100원짜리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그리고 위로 3,600, 4,000짜리, 예, 아까 여기 3,650, 4,000짜리, 3,100원짜리 요 변곡 활용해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제 모니터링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재공략 타점, 추가 매수 타점, 신규 매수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초대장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7월 5일에 4,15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50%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50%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3중바닥, 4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